화재 현장에서 누군가를 구해낸 칠십 대 할아버지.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그날 아침에 또 다른 훌륭한 일을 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길 잃은 아이를 구한 것도 모자라 같은 날 화재 현장에서 이웃을 구해낸 평범한 시니어의 놀라운 하루. 과연 이 모든 일이 우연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잊을 수 없는 감동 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블루헤븐 채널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때는 지난 삼월의 어느 새벽이었습니다. 봄바람이 아직은 차갑게 느껴지는 그런 아침이었죠. 칠십이 세의 김철수 씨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어김없이 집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은퇴 후 매일같 이어온 습관이었어요. 건강한 노후의 비결은 규칙적인 운동뿐이라고 늘 생각하셨거든요. 사실 철수 씨는 젊을 때부터 성실한 분이셨습니다. 회사에 다닐 때도 항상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는 그런 모범적인 직장인이셨죠. 그런데 이날 아침은 뭔가 달랐습니다. 평소보다 공원이 소란스러웠어요. 새들의 지저김 대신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들렸거든요. 뭔가 일이 생긴 모양이었습니다. 철수 씨는 걸음을 조금 빨리 했어요. 궁금한 것도 있었지만 혹시 누군가 다친 건 아닌가 싶은 걱정이 앞섰거든요. 엄마, 엄마 어디 있어요? 흑흑. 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작은 아이가 벤치 근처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분홍색 외투를 입은 앙증맞은 여자아이였어요. 잠시 한눈을 판 사이 엄마를 놓친 것 같았습니다. 아이의 얼굴은 눈물과 콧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작은 어깨가 들썩들썩 떨리고 있었어요. 주변에는 몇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지만 모두들 머뭇거리고만 있었습니다. 어른들끼리 눈빛을 주고받으며 누가 나서야 하나 하는 표정들이었어요. 요즘 세상이다 보니 함부로 남의 아이에게 다가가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괜한 오해라도 받으면 곤란하니까 말이에요. 특히나 남자 어른들은 더욱 조심스러워했습니다. 철수 씨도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내가 나서도 될까? 혹시 오해받지는 않을까? 나이 든 남성이 혼자 있는 아이에게 다가가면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아이의 울음소리가 점점 커지고 절망적으로 변해가는 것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철수 씨는 자신도 손자가 있는 할아버지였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상황을 목격하신 적 있으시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간절한데 여러 가지 이유로 망설여지는 순간들 말이에요. 하지만 철수 씨는 결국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따뜻한 감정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철수 씨가 이때 내린 선택이 정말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는데요. 잠시 후에 말씀드릴 두 번째 사건과 연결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철수 씨는 결국 용기를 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면서도 천천히 아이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아이 눈높이에 맞추어 무릎을 굽혔습니다. 목소리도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어서 말을 걸었어요. 괜찮아. 할아버지가 엄마 찾아줄게. 이름이 뭐야? 채아예요. 아이는 눈물 범벅이 된 채로 작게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철수 씨와 아이 사이에 묘한 신뢰가 형성되는 것 같았어요. 아이도 철수 씨의 따뜻한 눈빛을 보고 조금 안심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래, 채아야, 걱정 마. 엄마가 분명 근처에 있을 거야. 할아버지랑 같이 찾아보자. 엄마 이름은 뭐야? 김예은이요. 알겠어. 그럼 예은 엄마를 찾으러 가볼까? 철수 씨는 아이의 작은 손을 잡고 공원 곳곳을 천천히 돌아다녔습니다. 다른 어른들도 이제서야 나서서 함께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여기저기서 예은 씨, 예은 씨 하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행히 십 분 정도 지나니 공원 반대편에서 멀리서 누군가를 찾고 있는 젊은 여성이 보였어요. 채아야, 채아야, 어디 있니? 그 여성이 바로 채아의 엄마였습니다. 엄마. 채아는 엄마를 보자마자 철수 씨의 손을 놓고 달려갔습니다. 엄마도 아이를 꼭 안아주며 눈물을 글썽였어요. 잠깐 화장실에 다녀오는 사이 아이가 사라져서 얼마나 놀랐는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철수 씨에게 다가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잠깐 전화 받고 화장실에 다녀오는 사이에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닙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채아가 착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철수 씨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철수 씨의 행동에 감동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어르신이 정말 좋은 일 하셨네요. 요즘 같은 세상에 이렇게 나서기가 쉽지 않은데. 칭찬의 말들이 이어졌어요. 그 순간 철수 씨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뿌듯함과 함께 아, 이런 게 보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여기서 잠깐. 혹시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철수 씨의 진짜 영웅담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같은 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일어난 일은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거든요. 마치 운명이 철수 씨를 시험하는 것 같은 그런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철수 씨는 평소보다 조금 늦은 시간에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채아를 도와주느라 평소보다 삼십 분 정도 늦어진 것이죠. 마음 한편으로는 아침에 있었던 일이 뿌듯했어요. 오늘은 좋은 일을 했구나 하는 생각에 걸음도 가벼웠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습니다. 평소 맡아보지 못한 냄새였어요. 뭔가 타는 냄새가 나는데 누가 쓰레기라도 태우나? 철수 씨는 코를 킁킁거리며 냄새의 출처를 찾아봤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새 집 건너편 이 층 단독주택에서 창문 사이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밥을 짓다가 좀 탄 건가 했는데 연기의 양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때 집안에서 누군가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불이야, 불이야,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그 목소리의 주인은 그 집에 혼자 사시는 칠십팔 세 박순희 할머니였습니다. 철수 씨도 동네에서 가끔 마주치는 분이라 얼굴은 아는 사이였어요. 철수 씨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아침에 아이를 도운 것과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상황이었거든요. 화재라는 것은 자칫하면 생명과 직결된 문제잖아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일일구를 부르는 게 우선 아닐까? 하지만 할머니의 목소리가 점점 더 절망적으로 변해가는 것을 들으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특히 혼자 사시는 고령의 할머니라는 생각이 드니 더욱 걱정이 되었습니다. 철수 씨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손이 조금 떨렸지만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여기 용암동 칠백오십이 번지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칠십팔 세 할머니 혼자 집에 계시고요. 연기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기 불났어요. 안에 할머니가 계세요. 일일구 신고했으니까 소방차 올 때까지 도와주세요. 철수 씨의 다급한 외침에 지나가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소방차가 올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창문 사이로 나오는 연기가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때 철수 씨는 평소 운동할 때 가지고 다니던 물통을 떠올렸습니다. 가방에서 물통을 꺼내 손수건을 적셔서 코와 입을 막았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소리쳤습니다. 할머니 혼자 계시니까 제가 들어가 볼게요. 혹시 더 위험해지면 저도 바로 나올 테니까 소방차 오는 대로 알려주세요. 칠십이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철수 씨는 용감하게 할머니 집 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평소 꾸준한 운동으로 다진 체력과 정신력이 이때 빛을 발했어요. 집안은 연기로 자욱했지만 다행히 불길은 부엌 한쪽에만 국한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할머니, 박할머니, 어디 계세요? 철수 씨는 연기 속에서 할머니를 찾기 위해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여기, 여기 화장실 쪽에 있어요. 도와주세요. 할머니의 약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부엌에서 시작된 불을 피해 화장실 근처로 피하셨던 것 같았습니다. 철수 씨는 연기를 뚫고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박 할머니는 연기 때문에 기침을 하고 계셨지만 다행히 의식은 또렷하셨어요. 할머니, 저 김철수입니다. 괜찮으시죠? 지금 밖으로 나가야 해요. 철수 씨는 할머니의 팔을 조심스럽게 부축했습니다. 할머니는 다리에 힘이 없어서 혼자 걷기 어려워하셨어요. 철수 씨는 할머니를 거의 없다시피 해서 집 밖으로 모셨습니다. 그때 마침 이웃들도 더 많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구급차와 소방차의 사이렌 소리도 멀리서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집 밖으로 나오자마자 철수 씨와 박할머니 모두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달려와서 도움을 주었고 누군가는 물을 가져다 주고 또 누군가는 담요를 덮어드렸어요. 오 분 정도 지나니 소방차와 구급차가 거의 동시에 도착했습니다. 소방관들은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다행히 부엌 일부만 탄 상태여서 큰 화재로 번지지는 않았어요. 만약 철수 씨가 조금만 늦게 발견했다면 혹은 들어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박 할머니는 안전을 위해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연기 흡입으로 인한 검사를 받으셨지만 다행히 큰 이상은 없었어요. 구급차에 실려가시면서도 할머니는 철수 씨의 손을 꼭 잡고 계셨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목숨을 구했어요. 혼자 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할머니의 눈에서 감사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순간을 지켜본 철수 씨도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어요. 소방관들도 철수 씨의 용감한 행동에 감탄했습니다. 시민분께서 정말 용감하게 구조해 주셨네요. 조금만 늦었어도 위험할 뻔했습니다. 경찰관도 철수 씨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주변에 모인 이웃들은 모두 철수 씨를 영웅을 보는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철수 씨는 창가에 앉아 온종일 있었던 일들을 천천히 돌이켜봤습니다. 아침에는 길을 잃고 우는 다섯 살 채아를 엄마에게 무사히 데려다 주었고 몇 시간 후에는 화재 현장에서 칠십팔 세 박 할머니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어떻게 하루 만에 이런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철수 씨는 그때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내가 뭔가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야. 그냥, 그냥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외면할 수 없었을 뿐이야. 영웅이 되기 위해 특별한 능력이나 자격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것을요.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외면하지 않고 한 걸음 다가가는 용기, 그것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요. 만약 철수 씨가 아침에 채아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평소보다 삼십 분 일찍 집에 도착했을 것이고, 그랬다면 박할머니 집 화재를 발견하지 못했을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선한 행동이 두 번째 기회를 만들어낸 셈이죠. 과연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어떤 필연적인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셨나요? 우리 주변에는 김철수 씨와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평소에는 그저 평범해 보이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는 주저하지 않고 나서는 마음씨 따뜻한 분들 말이에요.
혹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도움이 되겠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쌓은 경험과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작은 친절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고 때로는 생명까지도 구할 수 있습니다. 길에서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는 것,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것, 길을 잃은 사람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김철수 씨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주변을 한번 더 자세히 살펴보세요. 혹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친절은 없는지 말이에요. 여러분도 언제든 누군가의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김철수 씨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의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그리고 이런 따뜻하고 감동적인 시니어 이야기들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창에는 여러분만의 작은 영웅 경험이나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후의 느낌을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좋은 댓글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인 시니어 이야기가 있으시면 언제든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고 싶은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참 많거든요. 오늘도 블루헤븐 시니어 이야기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고 따뜻한 마음과 용기만 있다면 누구든 언제든 누군가의 소중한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시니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따뜻한 마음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